채널의 류언이에요. 오늘 제가 아까 약속했던 친구들과 함께 오뎅어를 해볼 건데요.
여기요.
지금부터 시작할까요? 고고고!
고고고.
<laughs>
에이!
고고고.
저는 류입니다.
가야지.
야, 저 리원 채널 진짜.
아, 더러워. 이거 더러우니까 닦아야지.
야, 너 진짜 리원 채널 진짜.
여기 리원 채널에 출연하는 거야, 윤호야.
맞아.
서윤이도 다 나오는 거야. 오늘 집에 가서 업로드 할 거니까 오늘 저녁에 집에 가서 확인하세요.
네.
네.
리원 채널을 유튜브에 유튜브 검색에 리원 채널이라고 치면 나옵니다.
빨리 와. 나랑 같이. 아, 나 리얼 채널 엄청 많이 봤는데.
어?
아, 재미없다.
그러니까 리원 채널이 그 검색의 목록 돼 있을 거야.
아, 파워. 재미없다. 아, 이상한 채널이라고 검색하면 되구나.
<laughs>
전자레인지에 갈게요.
그래.
엄마 여기 이거 신발 안 신고 와도 돼?
와. 어.
아니. 어, 하지만 발가락이 너무.
나도.
나중에 나올 때 잘 털고 나와.
네, 잠시만요.
아, 엄마, 나 음료수 살게.
파파파파. 파파파파. 파파파파파파. 저도 전자레인지 가져갈게요.
이, 야! 멈췄다.
네.
삐꼬 삐꼬.
또, 요걸로.
으아!
자, 인사하세요, 이제.
네, 그러면
다음 곳에서 찍을게요.
야, 두 개, 야, 두 개
안녕.
안녕.
야, 안녕해.
시켜달라 그래.
안녕.
안녕.
윤호도 안녕.
안녕.